sirmacho입니다. 바로 도착했어요. 제가 preview 올릴 때 그날 바로 주문을 했는데 L6 500 시리즈 rack 리뷰 올리고 나서 이틀 지나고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뭐냐면 마이다스 502 microphone 프리앰프 500 시리즈 모듈입니다. 이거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500 시리즈 모듈이라고 불러요. 자, 일단 궁금해가지고 먼저 하나 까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 개봉기. <laughs> 여러분도 이 개봉의 즐거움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네, 일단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볼게요. Blah blah blah. 3년 warranty 있고, 영국에서 디자인하고 engineered 했는데 여기 보면은 네, 이렇게 중국말 써있죠. 자, 한자 간자체로 써있습니다. Made in China. 영국에서 디자인하고 중국 공장에서 베링거 factory에서, 예, 베링거 factory가 아니라 도시 전체가 베링거하고 마이다스를 생산한대요. 터보 사운드하고. 그래서 베링거 city라고 불리는데 거기서 생산한 제품입니다. 가격이요. 자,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매뉴얼 들어있죠. 예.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일단 너무 포장이 거창해. 여기 이제 처음에 저는 이 나무 케이스인 줄 알았는데 나무 케이스가 아니더라고요. 나무처럼 생겼는데 알고 보니까 플라스틱이더라고요. 예. 예. 저는 별로 이렇게 나무 케이스나 이런 케이스에 돈 좀 안 들였으면 좋겠어요. 요 플라스틱 케이스인데 무슨 원목처럼 만들어 놨죠? 예. 근데 알고 보면 플라스틱입니다. 그냥. 예. 그냥 허접해요. 예. 자, 요렇게 잘 쌓여서 두 개입니다. 그냥 스티로폴 괜찮아요. 마이다스 담당하시는 분들 스티로폴로 그냥 만들어서 차라리 조금만 더 싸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격. 자, 유럽에서 요 두 개 합쳐가지고 얼마에 한국까지 왔느냐면 247유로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페이스북에서 제 이 패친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 핀란드 살고 계시는데 독일은 부가세율이 19%라고 합니다. 19%. 그리고 핀란드는 부가세율이 24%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 내에서 이걸 주문을 하면은 독일은 19%의 세금을 내야 되고 핀란드는 24%의 세금을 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한 EU FTA를 통해서 한국에서는 10%의 부가세만 내면 되는데 이게 그냥 우편으로 오다 보니까 뭐 세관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247유로만 내고 제가 그냥 쓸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아, 좋네.
자, 뭐 더 이상 뭘 얘기합니까? 제가 뭐 더 신고할 게 있나요? 그냥 뭐 쓰면 되겠죠, 이렇게. 예. 자, 그리고 자, 어떻게 돼 있는지 뭐 일단 뭐 어떻게 돼 있는지 나중에 보고 일단 rack에 한번 껴봅시다. 어떻게 rack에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샤시가 다 돼 있죠. 마이다스 샤시 돼 있고 슬롯 다 있고. 자, 요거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제가 지금 이 샤시에서 요거 떼어냈는데 린델 EQ입니다. 자, 린델 같은 경우는 저는 중국에서 생산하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IGS에서 생산하네요. 동유럽에서 생산을 합니다. 네, IGS라고 500 시리즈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OEM으로 이제 생산을 하나 보네요. 그리고 또 하나 떼어낸 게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 자, 요 DBX 520인데 요거는 이렇게 저기 안에서 RF 차단을 이렇게 샤시를 만들어 가지고 안에 넣어놨습니다. 예, well built quality죠. 예, 그런데 이제 요거는 제가 어떤 걸 샀냐면 DBX 520 그냥 나온 거를 이 다른 회사에서 이걸 갖다가 안에 내부 칩을 좀 바꿨습니다. 이 Burr Brown이라는 칩셋을 넣어서 약간 더 비싸게 이제 modification을 한 겁니다. 그래서 Burr Brown mod라고 해서 기본 가격보다 조금 더 비싸게 해서 팔아요. 소리 조금 더 좋게 해가지고. 네. 뭐 다른 회사 것도 아마 이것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만든 건 이것도 뭐 made in China입니다. 요즘에 뭐 500 시리즈 made in China 아닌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중국에 대해서 그렇게 막 저 진짜 뭐 악감정을 갖고 있는 분들 아니면 그냥 쓰시면 돼요. 자, 저는 그래서 지금 배치가 좀 달라져 있죠. 예, 이게 원래 이렇게 여기 있었는데 옮기고 두 개 뺐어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게 이 슬롯에 잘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그걸 seating을 잘 시켜야 된다고 얘기해요. seating이라고 얘기합니다. Seating. 예, 잘 들어갔죠? 그리고 요것도 같이 넣어볼게요. 자, seating을 한번 잘 한번 시켜봅시다. 역시. 예, seating 잘 된 것 같습니다. Seating 잘 됐고요. 저는 이제 그러면은 나사를, 자, 마이다스는 그냥 나사를 주는, 십자 나사를 주는 게 아니라 요 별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샤오미, 예, 별 드라이버가 있어요. 별로 잘 조립을 해야겠죠. 별 나사 아니더라도 그냥 제가 사용하고 있는 오벌 헤드 뭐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네. 이거 잘못 들어간 것 같다. 일단 이렇게 잘 안 들어갈 때는 다른 거 먼저, 네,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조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마이크 프리앰프가 들어갔는데 일단 제가 지금 매뉴얼에서 읽은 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Gain, 그리고 그 다음에 phantom power 스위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low pass filter입니다. 40kHz까지 딱 있어요. In 누르면은 low pass filter가 작용을 합니다. In 누르면 이제 low pass filter가 engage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high가 깎이는 거죠. 다시 이렇게 깎이는 걸 원치 않으면 빼주세요. 그 다음에 위상 스위치 있죠. 자, 이걸 누르면은 정상에서 역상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요 engage 버튼, engage가 뭐냐면 high pass filter입니다. 저음의 rumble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여기가 30Hz고 여기가 150Hz인데 여기 어디에서 이렇게 많이 쓰시겠죠? 네. 그 다음에 TX라는 게 있습니다. 이 TX가 뭐냐면, 자, 요걸 TX를 누르면 MIDAS XL4에 들어있는 그 체인을 느끼게, 그 질감을 느끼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한번 들어봐야 알 것 같아요. 좋은지 나쁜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게 뭘까요? 바로 trim입니다. Trim, output gain, output gain이죠. Input gain 그리고 output gain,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가격 247, 두 개 합쳐가지고 247유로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대에 한 15만 원, 15만 9천 원, 뭐 그 정도 왔다 갔다 하겠죠. 하나 아쉬운 거는 악기 입력은 없어요. 악기 입력 있는 거를 구입하실 분들은 뭐 그걸 사세요. 근데 저는 뭐 악기 입력은 DI를 항상 이용합니다. 악기 입력이 무슨 얘기냐면 바로 instrument 입력을 얘기하는 거죠. 예. 자, 그렇습니다. 일단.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떼어낸 거 있죠. 여기 두 개. 자, 이건 일단 그렇다고 치고, 자, 이렇게 일단 그렇다고 치고, 이 두 개 떼어낸 거 있어요. 이거 어떡할까? 이것도 놓을 수는 없죠? 예. 아, 야야야야. 아유, 무거워라. 자, 린델 같은 경우는, 린델 오디오는 이렇게 <laughs> 케이스가 좀 멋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 노트북 가방, 그 수영복 재질, 네오프렌 재질로 요걸 줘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걸 쓰라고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이렇게, 예, 뭐가 있죠? 네, 바꿔서 제가 이걸 떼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한번 띄워볼게요. 네. 자, 갈자. 여기도 갈고. 자, 이렇게 갈고. 이게 뭐냐? 아이고. 네. 근데 여기는 제가 또 별렌치로 바꿔놨네요. 자, 요건 린델 컴프레서죠. 7X500 컴프레서인데, 요렇게. 네. 이거 하나, 둘. 예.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EQ를 먼저 하나 이렇게 장착을 할게요. 저는 이 500 시리즈 rack이 여기 어디에 올려놔 가지고 돌아다니는 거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넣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나 넣어 놓겠습니다. 예, 들어가라. 얼른 들어가라. 자, 그냥 나사는 맞는 나사 아무거나 써주시면 됩니다. 자, 유럽에서 왔기 때문에 인치 나사 아닙니다. 밀리미터 나사예요. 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역시 DBX 520 하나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DBX 520 들어가 주세요. 네, 딱 넣자마자 바로 세팅이 딱 됐네요. 예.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500 시리즈 모듈이 바깥에서 돌아다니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rack에 안착이 돼가지고 보관을 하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아니면 그냥 구입할 때 같이 왔던 케이스에 잘 넣어서 돌아다니지 않게 해주시고, 이게 돌아다니다 금방 고장납니다. 그리고 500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보면은 판넬이 있죠? blank 판넬이. 이 blank 판넬을 꼭 장착을 해주셔야 돼요. 이 blank 판넬을 장착하지 않으면 이 안으로 나사 같은 것도 들어가고 먼지도 들어가고 별게 다 들어갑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고장나요. 네, 빨리 고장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 blank 판넬을 빨리 장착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자, blank 판넬은 누가 팔고 있어요? 네, 누군가 팔고 있더라고요. 싸게. 자, 우리는 제가 이거 2주를 쓰지 않았지만 이렇게 저렴한 거는 빨리 써가지고 쇼부를 빨리 봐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빨리 쇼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일단 microphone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를 위해서 장비 앞에 앉았습니다. 일단 전원을 켜볼게요. 띠용. 오, 다시. <laughs> 뭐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온다. 다시. 이? 좋아 좋아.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네, 뭐 세러모니가 한 번씩 있네요. 다시 빼고. 야, 재밌는데? 다시 꺼져라 빨리. 자, 이 전원은 컨덴서에 남아 있어 가지고 계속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번엔 좀 gain 높게 해서 다시. 자, 높게 높게 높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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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좋아.
뭐 바르르 바르르 하네요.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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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렇게 바르르 바르르 떨어요. 뭔데? 도대체 뭐지? 예. 뭔가 되게 불안하게 떨어. <laughs> 세러모니가 좋은 게 아니었어. 뭔가 되게 불안하게 이렇게. 네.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입력에다가 일단 이쪽 채널에다가 먼저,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먼저 연결할게요. 네. 이거 다 뽑고, 네. 눌려 있는지 다 확인 먼저 해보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요 아웃풋은 제가 라인 입력으로 직접 녹음기로 들어가게 해볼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라인 입력으로 직접 녹음기로 들어갑니다. 이제. 자, 그 다음에 48V 넣고요. 자, 마이크는 우리 소니 C38B입니다. 소니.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MIDAS 502 microphone 프리앰프입니다. 저는 지금 48V phantom power 하나 걸었습니다. 그리고 입력 gain이 45. 지금 그리고 LED가 위, 입력 gain LED 뜨고 출력 gain LED도 뜨네요. 괜찮네요. 자, 입력 gain 좀 줄이고 출력 gain을 한번 늘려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거는 이제 출력 gain 쪽 소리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어때요? 자, 입력을 줄이고 출력을 높인 상태입니다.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번에는 입력을 최대로 놓고 출력을 줄인 상태입니다. 먼저 드라이브가 걸려서 들어가는 느낌이 나나요? 예, gain이 훨씬 더 민감해진 느낌이 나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 TX가 뭔지. 자, TX를 개입을 시키면은 이 TX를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자, TX를 개입을 시키면은 MIDAS XL4 회로의 느낌이 난다고 했어요. 한번 개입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입력 gain을 줄이고 출력 gain을 높인 상태입니다. 입력 gain 줄이고, 예, 출력 trim입니다. 이걸 높인 상태예요. 네. 자, 반대로 입력 gain을 높이고 출력을 낮춘 상태입니다. 어떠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어떻습니까? 네. 자, 이번에는 low pass filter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low pass filter입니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멍청하고 좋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좀 줄여볼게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여러분, 소리가 되게 멍청해졌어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자, 이번에는 더 낮춰보겠습니다. 자, low pass filter는 이 정도까지 걸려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자, 이번에는 high pass filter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하나. 자, microphone 소리가 아니라 이거는 라디오 소리가 나죠. 하나, 둘, 셋, 둘, 하나. 네. 자, low pass filter는 사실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Low pass filter는 빼놓고요. High pass filter 정도? 하나, 둘, 셋, 둘, 하나. TX 한번 빼볼게요. 자, 이 transmit 스위치는 바로 XL4하고 비슷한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했는데요. 이게 빼고 들어가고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더 잘 써보면 알겠죠. 제가 봤을 때는 트랜스포머가 그 XL4 transformer가 따로 있나 봐요. 이렇게 빼고 넣고. 자, 뺀 소리가 조금 더 투명한 느낌은 납니다. 뺀 소리가 조금 더 투명하다. 네. 넣은 소리가 조금 더 뭔가 질감이 약간 좀 더 두툼한 질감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헤드폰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은 모르겠어요. 원래 2주는 써봐야 알아요. 자, 그 다음에 뭘 써볼 거냐면 다 빼고 위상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바뀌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위상 바뀐 소리가 납니까? 하나, 둘, 셋, 둘, 하나. 자, 어떤 거 테스트 해보고 싶냐면, 자, 테스트 뭘 해볼까? 연기해볼까요? 넌 나한테 말할 때 머릿속으로 먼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난 너한테 도대체 어떤 존재니? 네가 그렇게 막말해도 되는 존재라고 생각하니? 네, 탤런트 같나요? 아닌가요? 자, 이번에는 좀 어떤 거 한번 또 해볼까? 노래 한번 해볼까요? Is this the real life? Is this the fantasy? 뭐 그런 대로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방송 톤도 괜찮고, 자, 요런 톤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가까이 가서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거, 하나, 둘, 셋, 둘, 하나. 가까이 가서 얘기하는 것도 이렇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여러분, 안녕하세요. sirmacho입니다. MIDAS 502 microphone 프리앰프 오늘 첫 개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자, 이번에는 뭐 하고 싶냐면 악기 녹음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microphone 프리앰프 두 개가 있으니까 두 채널 모두 다 이용해서 악기 녹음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떤 악기? 어쿠스틱 기타 한번 녹음해보고 싶어요. 어쿠스틱 기타. 과연 어떤 소리를 낼 수 있을지 이 XL4 transmit 기능을 한번 써보고 빼고 한번 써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필터는 건드리지 않겠어요. 제가 사실 녹음할 때 필터 잘 안 쓰는데 라이브에서는 필터를 많이 쓰는데 레코딩 스튜디오에서는 필터 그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 특히 목소리에는 요즘에 필터를 잘 안 걸어요. 그리고 이퀄라이저에서 최대한 그 저음도 살릴 수 있게 하려고 노력을 해봅니다. 네. 두툼한 저음을 자꾸 추구하게 되는데 제가 나이가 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어렸을 때는 필터 써가지고 다 휙휙 날렸는데 말이죠. 네. 자, 그럼 어쿠스틱 기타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도라는 것은 해보라고 있는 거죠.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자, 어쿠스틱 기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이크, 기타 앞에 있는 마이크, 바로 이 회색 마이크는 노이만 KM184 cardioid microphone입니다. 네, 기타를 녹음하시려는 분은 일단 다른 마이크 얘기하지 마시고 KM184부터 준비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over the shoulder 마이크는 바로 노이만 KM183 omnidirectional microphone입니다. 소리가 여기서도 이렇게 나고 앞에서 다 똑같아요. 그리고 근접 효과가 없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얘기해도. 자, 이 마이크는 근접 효과 있고요. 자, 그래서 근접 효과를 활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뭐 트집 잡을 거 있으십니까? 기타 소리에 대해서? 트집 잡을 거 하나 있으면 제 기타 실력 하나 정도. <laughs> 근데 소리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트집 잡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예, 마이크 프리 좋네요. 뭐 더 이상 마이크 프리에 대해서 제가 더 이상 이 마이크 프리에 대해서 뭐라고 이렇게 가타부타 이 뭐 얘기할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깔끔하고 잡음 없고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이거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어떤 마이크 프리앰프는. 예를 들어서 이 마이다스 프리앰프의 약 한 뭐 100배 정도 되는 가격대. 100배? 아, 아니, 죄송합니다. 마이다스 프리앰프의 한 50배 정도 가격대 되는 우리 밀레니아 메디아 같은 경우는 소리가 더 크리스탈 클리어, 진짜 크리스탈 같은 소리가 나오고 그럴 수도 있는데, 요 마이다스 프리앰프는 꼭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예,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저 판단하기엔 어떤 것 같으신지 한번 판단 한번 내려주세요. 예. 요즘에 하이코드를 하도 안 잡아 버릇했더니 손가락이 아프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이다스 프리앰프 502였습니다. 가격은 하나가 한 15만 5천 원 정도? 독일에서 주문할 때 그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일 사람보다 좀 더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한 유로 FTA 때문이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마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여러분들의 응원이 없으면은 저는 채널 문 닫아야 돼요. 근데 응원 안 해주시면 진짜 문 닫을 겁니다. 감사합니다.